자, 다시 녹화 시작. 방금 바로 보스 앞에서 멈췄죠. 얘는 공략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다 불러요. 그 다음에 아 그리고 무-, 빨간 물약은 쓸 겁니다. 돌을 안 쓸 거지 최종 보스에서 빨간 물약을 안 쓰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실제로도 빨간 물약을 쓰기 때문에. 그래도 애초에 공략법을 알아야 돼 이건. 여기 가다 보면은 어, 이게 있어요. 이 겁나 큰 벽이. 여기로 우선 오세요. 그 다음에 이번엔 보라색은 필요 없고 솔직히 노란색만 있으면 돼요. 이게 보라색은 키가 안다. 제 키가 높은 이어서 저, 저 증기 나온 일 보이시죠? 누릅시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루이로 잘 피해 다녀야 돼요. 여기쯤에 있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물약 좀 먹고 가자. 이렇게 때립시다. 계속 때려. 근데 이게 초반엔 데미지 많이 안 입어요. 이제 도망쳐야 돼요. 이제 얘가 아마 어 이거 봐요. 여기 밑에 레이저 저거 미사일, 어, 미사일 기관총을 쏩니다. 이렇게 얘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계속 있으면 돼요. 얘한테서 계속 도망쳐야 돼. 저 끝날 때까지. 그 다음에 됐죠. 이제 다시 이렇게 와서 공격을 합니다. 이렇게 빠르게. 어 그리고 얘가 또 떨쳐내죠. 그러면 다시 불러서 애들 다 다시 똑같이 계속하면 돼요. 어, 한 마리 아, 안 죽는다. 오, 거리가 안 닿아. 어, 한 마리 죽었네? 와, 이게 좀 힘들다니까 상대하기가. 얘는 또 다시 가서 공격. 얘는 무조건 노란색 써야 돼. 이게 노란색이 진짜 잘 다. 보면은. 아, 부르고 다시. 쟤는 우선 그냥 내... 아, 몇 마리는 희생은 어쩔 수 없습니다. 얘는 상대하기가 좀 까다로운 애여서 그냥 좀 몇 마리 정도는 죽일게요. 그냥 다시 약 메이고 다시 공격합시다. 계속 이거 반복하면 돼요. 그럼 빠르게 다시 부르고 도망칩시다. 이게 속도가 빨라서 이게 피해. 이거 약을 먹이면 속도가 빨라져서 피해요 이거. 야, 공격해봐 이 자식아. 이제 공격 못하지. 장전, 장전해야 돼서. 이렇게 계속 똑같이 계속 해주면 끝나요. 어, 이제 끝났어요. 죽었어요 이제. 어, 이렇게 끝납니다. 터질 거예요. 어, 이렇게 터집니다. 전구가 나왔죠. 저게 그 맵을 밝혀주는 아이템이에요. 저거 먹으려고 여기 온 거예요. 어, 시간 잠깐만 확인해 봤습니다. 이제 얘를 옮기면 되겠죠. 약 메이고 옮기자.
이제 맵이 밝아질 거예요. 아마. 정확히 모릅니다. 제가 이걸 얼마 밝아지는지 잘 모르겠네. 어쨌든 이제 그리고 다음 월드로 갈 거예요. 그 Perplexing Pool로. 여기 이제 그만하고. <laughs> 왜 이렇게 또 발발거려. 어, 백 원. 어, 이거 봐. 이게 능력이 있는 건 이렇게 후광이 비쳐, 뒤에. 이렇게 solar system 뭐 어쩌고 저쩌고. 어, 이게 지하에서 좀 더 밝아진다. 어, 밝아졌죠? 되게 밝아졌어요, 확실히. 보물도 다 모았고 나갑시다. 나가자. 어, cave complete. Salvaged가 뭐지? 뭔 말인지 모르겠네. 어쨌든. 아, 그리고 이거 깃발이 이렇게 생겨요. 다 모으면은. 보물을 다 모으면. 아, 아니다. 이거 한번 그냥 저 여기서 깨야 되나 더? 이게 와봐. 어, 팔십 퍼센트 갚았다. 한 번 더 여기서 할게요. 그냥. 그냥 어차피 시간이 좀 많이 남았으니까 아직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그냥 한 번 더 가겠습니다. 피크민 더 부르고 잎을 먹어야 되나? 아니다. 우선 그냥 잎 먹지 않을게요. 아, 잎이래. 꿀을 안 먹을게요. 우선 빠르게 다시 거기로 갑시다. 그 끝에 있던데. 솔직히 여기 가는데 너무 오래 걸려. 너무 돌아서 가야 돼. 근데 이제 맵이 훨씬 밝아졌을 겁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엄청 필요해. 이게 엄청 안 보이는 맵이 있는데 필요하긴 해, 솔직히. 이 전구가. 아, 얘, 나 어디로 가니? <laughs> 이상한 데로 가고 있어. 이쪽이야, 이쪽. 어, 부활 안 했지? 깜짝이야. 몬스터 부활한 줄. 어, 코리아 끝났네. 다시 메이야. 누가 이 눈사람을 만들었을까? 어쨌든 어, 좀 에이아이가 좋아지긴 했어, 그래도 확실히. 하, 갑시다. 여기는 어렵습니다. 엄청 어려운 데일 거예요, 여기가 아마. 프론티어 케이브는. 어, 프론티어 동굴이라는 건데 정확히 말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어, 밝아진 거예요, 이게 엄청. 오, 오, 깜짝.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이거. 아, 이거 얘 독, 독을 뿌리거든요, 얘는. 어, 돌댔지. 죽여봐. 아, 보물이 나올 거예요. 어, 안 나오네? 이거 어느 애는 보물이 나오던데, 어쨌든. 약 매이고 빠르게 다 처리하겠습니다. 여기 아마 폭탄은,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왜 이렇게 독이 걸렸어? 다 죽어, 죽어. 빨리 죽입시다. 위험하니까. 죽이고. 얘는 사실 못 죽이나, 원래? 원래 못 죽이는 얘인가? 이게 도망치게 할 수 있나? 모르겠다. 어쨌든 죽일게요. 나머지 다. 돌.
와봐. 돌. 어딨어 또? 아, 여기 있구나. 눈앞에 있었구나. 근데 얘는 능력이 뭔지 모르겠어요. 여기 아이템 있고. 어차피 죽어. 아이템 파져 있, 파야 되나 보다. 어, 파야 돼 이거. 뭐냐 근데 저거? 경단이야? 아, 보석이구나. 뭔가 있네. 어쨌든 출구에서 좀 기다릴게요. 준비한 다음에 올리마 루이로 따로 데려갑시다. 아, 저거 약간 크리스마스 트리에 다는 것 같은 거네. 아마 여기 보물이 다 모았을 거예요. 어, 어, 어 뭐야? 다 못 모았네? 어딨어 또? 또 어딨대? 와봐. 어딨어? 여기 근처에 있나 본데? 어, 여기 근처에 있다. 어딨어? 어, 여기 있는데? 여기 어딨어? 아, 여기, 여기 파고 있네. 왜 이거 안 울리냐? 게이지만 끝까지 하고 왜 안 울리지 소리? 아, 소리 울리는구나. 이게, 이거 근데 이게 반짝여야 되는데 어쨌든 얘도 했어야 되는데 내가 깜빡하고 안 했네. 그럼 여기서 좀 기다리고 나는 올리면은 다 불러서 여기서 좀 대기 타고. 어, 칠십 원. 이거 옛날에 선물 받은 거랑 비슷하게 생겼네. 어, 분노의 뭐? 분노의 물질이라고 저게? 열여섯 개. 어, 이제 갑시다. 다 모았네. 가자. 뭐냐 여긴 또? 어, 잠만 잠만 잠만, 쟤 위험해. 쟤 위험하기 때문에 돌로 빨리 죽여놓겠습니다. 아니 좀 얘들아 와봐. 아니 좀 돌아서 와보라고. 뭐 이렇게 못 와 쟤. 돌 이렇게 돌로 만든 다음에 빨리 처리하겠습니다. 더 있나 설마? 어, 쟤 우선 한 마리 더 있고 돌로 만들고. 얘 능력이 뭔지 모르겠어 진짜. 그냥 큰 게 단가? 얘도 그냥 차피랑 능력 똑같나? 그 오렌지는 확실히 더 빨리 일어나는데 얘는 잘 모르겠어 능력이. 먹고.
쟤를 다 죽입시다. 죽어. 시체가 안 남아서 좋은 것 같아. 근데 이게 돈을 못 얻긴 하는데 여기서는 근데 난 좋아. 시체가 방해가 안 되니까. 아, 이게 폭탄 떨어지는 데인가? 설마? 아니지? 이런 데서도 폭탄 한번 떨어졌던 것 같은데 예전에. 뭐 아니면 됐어. 여기 근처에 위에 있었죠. 어, 뭐야, 떨어지네 애들. 떨어지길래. 아이, 뭐해. 이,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지. 아, 이러면 안 돼. 그러면은 노랑 피크민. 우선, 아, 아니다. 우선은 분리시킨 다음에 얘들을 이걸 옮기게 하자. 옮기게 한 다음에 다시 분리시켜 놓고 노랑 피크민으로 이걸 보냅시다. 됐다. 이제 다 부르고 다시 너도 와. 난 여기 앞에서 대기를 좀 타고 있을게요. 다 부르고. 이게 똑딱똑딱 거리는 소리 뭐냐? 맵에서 하는 소리인가? 어쨌든 양말이랑, 어, 이건 크리스마스 맵이야? 자꾸 크리스마스 관련 물건이 나오네. 아니, 맵도 눈이고 신기하네. 크리스마스 양말, 뭐 진보의 아이콘? 뭔 말인지 모르겠어. 과정의 아이콘이었나? 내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프로세스였나 progress였나? 내가 못 봤어 제대로. 저희 어, 어, 다 모았네요. 가자. 백 마리 가지고 있었죠. 이렇게 가면 됩니다. 따로 따로 가도 어차피 다 따라와요. 프론티어 케이브. 아, 여기 잠깐만, 여기 설마, 어, 맞네 맞네 맞네. 제 항상 깨어있는 차피가 쟤예요. 그러니까 돌로 빨리 조져버리겠습니다. 얘 진짜 위험해요. 얘 항상 깨어있거든요, 이 차피는. 그냥 빨리 죽이겠습니다. 뭐야, 살아있었어. 잠깐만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죽어 죽어, 빨리 빨리. 내 눈앞에 다 죽어. 어, 저기. 아, 근데 이게 피크민을 못 잃어서 못 보여드리네. 이게 차 피크민이라고 있어요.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아, 한 마리 잃었어야 되는데 그걸. 이 차피크민이라고 따로 있어요. 그 차피한테 기생하는 피크민. 방금 보였는데 약간 걘 큰 얘고 작은 얘만 데리고 갈 수 있는데 저, 어, 저기 보이시나요? 제가 차피크민이에요. 원래 저 뒤에 따라다니는데 지금 못 보여드립니다. 죽어가지고. 안 죽어가지고. 쟤 먼저 죽이고 가야겠다. 지금 위험하다. 어, 왜 또 길을 돌아오냐? 그럼 우선 전기부터 뚫자.
전기부터 뚫고. 아, 아파. 전기 면역이 아직 안 생겼네. 아, 따라와봐. 너 우선 돌대라. 돌대고 넌 여기 먼저 뚫고. 어, 불 붙었어. 다시 트름 좀 하고 죽이고. 어, 죽어 죽어. 저기 또 전기 있네. 전기는 진짜 위험해. 한 번 실수하면 진짜 다 죽어가지고 한 번에. 어, 이거를, 아, 이건 노란 피크민은 좀 따로 분리를 해놔야겠다. 내가. 따라오지 마. 이렇게 한 마리 데리고 와야지. 뚫겠습니다. 어, 뭐야, 하얀 피크민. 아, 뭐야, 하얀 피크민이 섞였네. 잠깐만. 아, 위험했구나. 그럼 이게 죽을 뻔했네. 얘 또 나가는데. 하얀 피크민. 어, 뭐야. 아, 와, 와. 약간 섞여, 지들끼리. 여긴 아무것도 없나 본데요? 그러면은 바꿔서 따로 가자. 하얀 피크민 좀 분리시켜놔야겠다. 좀 이따. 위험하네. 얘를 죽이겠습니다. 죽어. 아, 맞다. 저기 출구 아니지? 다시 여기로 와야겠네. 부르고 죽이고. 얘를 죽입시다 다. 너 죽어. 저 독은 어, 안 없앨게요. 굳이. 필요 없, 없앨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안 없앨 거고. 어, 생일 그거 케이크 그 꽂는 거. 딴 일 다 불러봐. 아, 그리고 왠지 파워가 약하다 했더니 빨간 포션을 안 썼구나. 이게 원래 빨간 포션을 많이 안 쓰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이렇게 되네. 얜 좀 출구 가 있을게요. 다 모았겠지? 잠깐만. 다 모았겠지 뭐. 돈도 거의 다 갚았네 이제. 구천 원 가까이 갚았네. 어, 뭐야, 보물이 더 있네? 아, 여기 숨겨져 있나 보다. 여기 파봐. 어, 뭐야, 왜 안 파? 아니야, 여기 있는 거 맞아. 파야 돼. 어딨어? 잠깐만. 여기 있는 거 같은데? 왜 안 파지, 얘가? 아니, 애들 다 데리고 와야겠다. 약 좀 매이고.
팝시다, 땅을. 어, 파네요, 이제. 좀 많으니까 파네. 빨리 파고. 안 지네. 그 다음에 하얀 피크민 불러. 아, 우선 하, 아, 몇 마리 괜찮아. 빨리 다시 부르면 되니까. 됐어. 어, 불러야지. 어, 방금 위험했다. 다 부르고 우선 몇 마리 왔어. 저기 있는 거는 그냥 냅둘게요. 가면 되니까 우선은 따로. 아, 뭐야. 잠깐만, 숫자가 부족한 것 같은데? 아닌가? 숫자가 안 부족한가? 그냥 따로 가자. 아, 안 부족하네, 숫자. 아, 그냥 갑시다. 숫자 안 부족한 것 같아요. 백 마리 뭐 근데 잃어도 돼요. 그 어차피 차 피크민을 보여주려면 잃어야 되기 때문에 갑시다. 만약 몇 마리 빠지더라도. 이제 우선은 여기서 한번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 어, 많이 진행했어, 이 정도면. 우선 여기서 녹화 한번 끝.